저 이제 용산 가서 KTX 탑니다.
오늘 비가 와요, 아쉽게.
그러게요. 근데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저의 첫 끼는 제일 재면소입니다. <laughs> 제일 재면소. 돈가스랑 소불고기 달걀 덮밥. 우와. 도착했어요. 여수는 간판이 없어서 여수 도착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여수 엑소. 와. 맛이 어때?
맛있어요. 좀 춥고 차가워요.
다 그래도 맛있다. 어, 추워.
아는 사람 없었겠지. 다 우리처럼 내리는 거니까.
아, 그렇구나.
나는 명지동 살고 망부동 살고.
오, 저희는,
어디서 객지에서 왔어요?
네, 저희 그 서울에서 왔어요.
아, 서울에서.
네, 놀러 왔는데.
명동 된장이 맛있다는 사람도 있고, 황소게장이 맛있다는 집도 있고, 거기.
오, 아. 내가
Blinders and fate, dark purple grapes, courage and strength. All of our days.
야, 멋있다.
완전.
와.
완전 예뻐.
<laughs>
진짜 예쁘다. 뭐라고요?
여기서 무조건 섬초 피자 먹어야 돼요. 진짜 진짜 너무 맛있고 진짜 이 페스트리 도우거든요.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세상 너무 너무 맛있고 꼭 꼭 먹어야 됩니다. 제가 피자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도 강추.
강추.
우리는 야식으로 치킨을 먹기로 했습니다. 48,000원. 주영아, 여태까지 먹었던 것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네. 이거랑 그 피자랑 고민 중인데 치킨은 약간 아는 맛이잖아요. 고향에 돌아온 듯한 그 포근함을 주고 피자는 그 도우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응, 맞아.
약간 크로와상 생지 같은 페이스트리 도우인데 먹을 때마다 짜릿해.
응,
새로워서.
진짜. 이게 안 느끼하고 안 질려.
근데 그래도 사람은 그 아는 걸 좋아한다.
아, 아는 맛이 무섭다. 아, 그럼 치킨?
아는 맛이 무섭다. 치킨 승.
아,
옛날 통닭 안 좋아하는데 언니가 들어와서 이제 먹자 그래서 이거 그래 먹지 뭐. <laughs> 시간 때우니까 먹지 뭐.
<laughs>
<laughs> 너무 맛있어.
그리고 너무 따뜻했어, 여기가.
맞아.
나는, 나도 이거랑, 아, 근데 봐봐. 어제부터 우리가 먹은 걸 다시 해보면, 낭만포차도 있었지. 근데 그건 가격 대비 좀 그랬고, 나는 섬초 피자를 선택하겠어.
왜요?
왜냐면 그건 진짜 한 입 넣자마자 우리 계속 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한 입 넣자마자 진짜 입가에 미소가 <laughs> 서로 쳐다보면서 웃었잖아. 이렇게 지쳐 있다가 먹자마자 너무 맛있어 이러면서 어 행복해.
저 행복해요, 언니.
그래서 이건 아는 맛이기도 하고 맛있기도 하지만 나는 다시는 이제 다시는까지는 아니고 자주 못 먹을 섬초 피자를 선택하겠어.
그 피자 서울에서 찾고 싶다.
그러니까 만들고 싶다. 저희 이제 서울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브런치 먹고 떠납니다.
완전 유럽 느낌 나는.
어어.
어, 차 계속 와요.
여기는 신호가 없어요.
여기 근데 완전 외국 같다. 이렇게 보니까.
네. 오, 색감 되게 좋게 나온다.
그
어,
비고쇼도 한대요.
어. 또 진짜 이뻐.
아, 진짜요? 언니도 찍어줄까요? 너무 귀여워. 맞아요. 아무도 안. 안녕.
음식 나올 때 찍어야 돼. 아, 여기 앉아있어요.
저희 이제 집으로 갑니다.
바이바이, 여수 엑스파워.
안녕.
돌아오고 싶지 않은 현실로 돌아왔다.
즐거운 여행이 되셨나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즐거워서 잠시 착각했어요.
뭘요?
와, 이 행복이 영원할 것 같은. 착각.
안녕.
안녕.
조심히 가요.
잘가.